징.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또 오랜만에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어, 핑계를 대자면 <laughs> 제가 어, 콘서트를 요새 하고 있는데 콘서트 영상을 매번 이렇게 출발할 때, 계속 출발할 때 도착해서만 찍고 계속 준비하고 막 리허설 하는데 까먹고 계속 못 찍고, 또 저 지금 하고 있는 공연 후련했던 사나이 첫 곡 날도 찍었는데 그날 너무 떨려서 거-, 그때도 도착할 때까지 영상만 있고 그 뒤로 또 못 찍고 이래서 여러분들한테 완벽하게 이렇게 딱 보여드릴 영상이 없는 거예요. 찍기는 앞에 초반부는 너무 많은데, 어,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한테 식물 소개해드리기로 했는데, 어, 계속 날씨 너무너무 덥고 지금 저희 집 베란다 온도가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사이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좀 베란다 정리도 늦어지고 이래서 결국 지금도 못했고요. <laughs> 어, 근데 더 늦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팡이랑 같이 산책 나갔다가 돌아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새 식물 키우는데 굉장히 재미를 붙였어요. 그리고 또 두갸르송이라는 토분에 제가 완전히 빠져 있어서요. 제가 오늘 키우는 식물들과 토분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제 뒤로 보이던 이 식물은요, 어, 라피도포라 히메몬스테라라는 식물이에요. 음, 주로 히메몬스테라라고 그냥 부르고요. 어, 이 식물은 실내에서 굉장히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제가 정말 신경 안 쓰고 무심하게 키우는데도 계속, 어, 성장 속도도 빠르고요. 이렇게 벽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아주 잘 자라고 있어서 실내에서 식물 키우는 거 어떤 거 키울까 고민되시는 분들은 저 이 식물 너무 추천드려요. 이렇게 동글동글 크기도 너무 크지 않고요. 어, 아주 키우기 쉬운 식물입니다. 이 옆에도 아라우카리아라고 해서요. 제가 겨울에 너무 트리 모양 같아서 샀는데 정말 이게 잎이 굉장히 튼튼하고, 어, 실내에서 키우셔도 아주 무난하게 자라는 식물이라 아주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 저희 집 안방에서 좀 특별 관리를 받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음, 밖에가 좀 많이 덥고 건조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어, 가습기의 <laughs> 관리를 받으면서 자라고 있는 식물들입니다. 어, 저는 요새 이 무니보스턴 고사리가 너무너무 제가 요새 마음에 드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면 정말 잎이 너무너무 신비해요. 원래 고사리과는, 어, 다 좀 물 관리에 좀 신경을 써줘야 되고 습도를 맞춰줘야 되는 식물이긴 한데요. 어, 아주 그래도 지금 새순도 계속 보여주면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크리스피 웨이브 고사리라는 이것도 고사리 식물인데요. 어, 제가 실수로 요거랑 어떤 다른 식물을 차에 두 시간 정도 <laughs> 둘 일이 있었는데 그때 잎이 다 타버렸어요. 그래서 너무 상한 잎은 잘라서 지금 버린 상태고, 어, 조금 이렇게 상한 게 있긴 한데요. 어, 그래도 나머지 부분들은 건강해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 잎이 아주 아주 두껍고요. 어, 굉장히 조금, 어, 좀 특이한, 특이한 모양의 식물인데, 어, 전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좀 상해서 속상하지만. 어, 여름에 굉장히 많이들 키우시고 여름에 아주 잘 자란다는, 어, 이거는 칼라디움, 칼라디움 종류의 식물이에요. 요 베리베리스타라는 식물인데 요거는 이렇게 햇빛을 받을수록 요 핑크색 이 모양이 좀 많이 더 생기는 편이고요. 지금 이렇게 새순도 올라오고 있고, 네, 이렇게 요런 식물인데요. 이 두 개야 옐로우, 지금 좀 날이 흐려서 잘 안 보이죠? 이 노란색 팥과, 팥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식물입니다. 아, 요거는 또 제가 아직 좀, 어, 어린 친구인데요. 위시본이라는 식물이에요. 요 반반 잎이 너무 예쁘죠? 이게 굉장히 잘 자라면 엄청, 어, 예쁜 식물이 될 건데요. 지금 아직 아기아기합니다. 어, 여기 있는 식물은요. 가운데는 오르비폴리아라고 해서 제가 이 사진 보이시죠? 이 사진에 이걸 보고서 너무 한눈에 반해서 이 칼라데아에 입문하게 된 계기가 되는 사진, 식물이었습니다. 이 오르비폴리아라고, 어, 굉장히 난이도가 높다는 식물이에요. 이유는 잎이 굉장히 얇아서요. 어, 끝이 굉장히 쉽게 타는 식물로 좀 유명합니다. 어, 저도 약간 상한 잎들이 있긴 있는데요. 어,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너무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서 저도 좀 키우면서 좀 신기한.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너무 고맙게 새잎도 많이 내주고 정말 잘 자라주고 있어서요. 어, 이 사진만큼은 아니어도 대품으로 잘 키워보고 싶은 식물이고요.
이 옆에 이 블루스타펀 고사리는 제가 처음으로 인터넷으로 구매한 식물인데요. 인터넷으로 식물을 잘 구입하지 않아요. 모양도 어떤 게 올지 모르고 건강 상태도 알 수 없기 때문에요. 근데 굉장히 저렴해서 한 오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약간 벌레 먹은 것 같은 이런 잎들이 와서 사실 조금 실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 이 약간 굉장히 좀 색감이 좀 특이한 식물이고요. 어, 이 어두운 두갸, 이 고화도 팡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려서 결과적으로 <laughs> 만족스럽습니다. 어, 요것도 칼라데아 식물인데요. 지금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저한테 예쁜 꽃도 계속 계속 보여주는 식물이고, 정말 칼라데아 중에서 아주 제일 순한 식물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잎이, 잎 색깔이 진짜 너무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해서 이 식물을 사천 원 정도에 구매 작은 거를 했는데 계속 계속 너무너무 잘 자라주고 있고요. 밤에는 이게 굉장히 다 이렇게 쫙 펴지는데 너무너무 멋있는 식물입니다. 그냥 무심하게 키워도 엄청 잘 자라는 식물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식물 초보분들이 잘 키우실 수 있으니까 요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팡이 안녕. <laughs> 어, 그리고 제가 요 지금 거실에는, 어, 여기 식물들을 잠깐 두고 있는데 아스파라거스 나누스인가? 아, 진짜 헷갈리네. 네, 근데 요것도 사실 굉장히 작을 때 샀는데요. 지금 사이즈가 가늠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많이 컸어요. 요것도 어쩔 때는 이 잎이 갈색으로 변하기도 하고 하는데, 어, 그럴 때마다 그냥 좀 잘라줬고요. 이렇게 했더니 너무너무 잘 자라서 지금 굉장히 큰 분에 옮긴 상태입니다. 이거 굉장히 지금 큰 사이즈 토분인데요. 네, 요렇게 해서 잘 키우고 있는데 너무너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요거는 지금 프라이덱이란 식물인데요. 저 식물 키우-, 키우면서 이렇게 된 적이 잘 없는데 이것도 아까 그 크리스피 웨이브 고사리랑 같이 차에 두 시간 동안 있었는데요. 그 두 시간 동안 완전히 아예 이게 다 꺾여서 죽었었는데, 어, 그나마 제가 좀 살렸는데 이거, 이 잎이 상한 잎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지금 그 대신 이렇게 지금 새 잎이 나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 좀 작은 사이즈라서 그런데요. 이 프라이덱이란 식물 실제로는 굉장히 멋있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조금 대품을 샀, 샀어야 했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데, 어, 요거가 잎이 너무 상해버려서 사실 이날 진짜 속상했어요. 그래서 프라이덱이 저랑 좀 인연이 아닌가. 왜냐면 이전에 진짜 작은 유묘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어, 한번 죽일 뻔한 적이 있어서 네, 프라이덱이라는 식물입니다. 어, 저희 집 티비장 위에 선반에 <laughs> 있는 친구인데요. 어, 얘는 박쥐란이에요. 얘도 제가 진짜 작을 때 샀거든요. 그랬는데, 아, 이거 진짜 좋다, 카메라. 어, 굉장히 지금 많이 자라서요. 지금 잎이 엄청 많이 커졌고, 이 박쥐란도 원래 행잉으로 굉장히 많이 키우는 식물인데요. 네, 저는 행잉으로 키우지 않고 이렇게 선반 위에 두고 있는데 너무너무 잘 자라고 얘도 아주 순한 식물입니다. 베란다로 나와 보았습니다. 지금 저희 온도 보이시나요? 어, 삼십이 점 육 도. 오늘 날이 좀 흐린 편이어서 별로 안 더운 편이네요. 어, 습도를 계속 확인하고 있어서 네, 습도는 이 정도고, 보시면, 어, 제가 키우는 얘도 그 칼라데아과인데요. 아마그리스라는 식물입니다. 요것도 이 칼라데아 중에서 굉장히 좀 순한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새잎도 계속 계속 나고 있고요. 어, 조금 이렇게 탄 부분도 있는데 굉장히 잘 자라서, 너무 잘 자라서 제가 뿌리를 나눠서 다시 옆에 이렇게 번식을 시켰는데 이것도 너무 잘 자라고 계속 새잎이 나고 있어요. 실제로 보시면 이 색깔이 되게 뭔가 좀 신비하고 좀 키우기 재밌는 그 식물도 제가 키우다 보니까요. 이게 키우면서 좀 즐거움을 주는 식물이 있고, 아, 약간 꼴보기 싫은 것도 있고 좀 그런 것 같아요. 그 꼴보기 싫은 거 여기 있네요. 이게 아까 그 프라이덱 작은 유묘입니다. 정말 작아요. 그런데 요거를 제가 한번 키워볼까 했는데, 아, 역시 작은 아이를 크게 키우는 거는 진짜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새 굉장히 예뻐하는 식물이죠. 지금 해가 다시 쫙 들어왔는데 삼색 달개비라는 식물입니다. 어, 굉장히 생명력이 강하고 잘 자라는 식물이고 처음 데려왔을 때보다 높이가 어마어마하게 자랐어요. 이 식물은 어, 햇빛에 이렇게 달달 구울수록 아주 잘 자라는 식물이고, 특이하게 어, 잎에 분무를 하면 잎이 갈색으로 약간 타버리는 식물이라서 흙에다가만 어, 저면관수처럼 물을 주는 식물입니다. 볼 때마다 이 식물은 색감에 감탄하게 되는 식물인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예뻐하는 삼색 달개비입니다. 또 이 식물은요, 어, 마오리소포라라는 식물인데 이것도 굉장히 좀 키우기 어렵다고, 난이도가 어렵다고 하는 식물이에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어, 저희 집에서는 너무너무 잘 자라주었고 올해 새순도 많이 내줬는데 최근에 지금 이렇게 잎이 노랗게 좀 변한 게 생겨서요. 아무래도 제가 요새 좀 여름이라 물을 자주 줬더니 과습이 살짝 온 것 같아요. 어, 네, 여기 마오리 소포라고, 요거는 아스파라거스 메일이라는 식물입니다. 요 식물 잘 자라서 올해 저한테 꽃도 보여준 식물인데요. 어, 요것도 굉장히 순둥하게 잘 자라고, 요 식물은 뿌리에 알감자처럼 조그만한 게 많이 달려 있어요. 네, 거기 그게 이제 물을 머금고 있어서 이쪽으로 물을 공급해줘서 어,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고, 어, 굉장히 아주 잘 자라고 귀여운 식물입니다. 식물을 키우다 보니까 좀 예민한 아이들보다는요, 이렇게 그냥 순둥순둥 잘 크는 애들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여기 베란다 선반에 <laughs> 저 무서운 저 순록이 옆에 있는 거는요, 제가 삼천 원 정도에 구매했던 어, 고려담쟁이라는 식물이에요. 그런데 이 식물이 지금 얼마나 잘 자랐냐면요, 이 식물이 지금 이렇게 완전 밑에 끝까지 자랐습니다. 제가 심지어 너무 길어서 한번 잘랐거든요. 이게 담, 이게 담, 담쟁이? 약간 이런 넝쿨성 식물인데 처음에 딱 여기까지 오는 식물을 샀는데 이렇게나 길게 아주 자랐습니다. 근데 이 굉장히 분위기 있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굉장히 삼천 원에 사서 진짜 만족감을 주는 식물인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잘 어울리게 해놓으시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저희 집 가드닝을 도와주고 있는 알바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이 친구는 매일 웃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어, 여기 보시면 이 친구도 칼라데아과입니다. 예, 칼라데아 진저 오나타 이제 이렇게 있는데요. 어, 이거가 진저였나? 이게 좀 비슷해요. 높이만 좀 다르고. 근데 이 잎이, 이 잎의 이 무늬가요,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너무 예쁘고, 집에, 저희 집에 오면 꼭 친구들이 이 식물이 그렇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물도 하고 했었는데, 이렇게 지금 새순도 나고 있죠. 네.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순한, 아주 순한 식물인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초보분들도 좀 키울 수 있을 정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칼라데아 친구들이, 어, 다 굉장히 예쁘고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가장 큰 식물이 지금 여기 있는 이 남천나무인데요. 요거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언니인 운선 언니 식물 사는 거를 가서 한번 도와드렸는데 언니가 고맙다고 저한테 이 나무를 선물을 사주셨어요. <laughs> 그런데 이 남천나무 저도 처음 키워보는데 요거는 이제 가을이 되면은 이게 단풍 들듯이 색깔이 진짜 다 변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가을이 오는 거를 너무 기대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 네, 또 요런 올리브 나무나 이 꽃이랑 열매, 나중에 빨간색 열매가 또 열리거든요. 꽃도 피우고요. 이제 오렌지 자스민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 이름 모르겠는데요. 야생화인데 제가 이거 너무 예뻐서 샀어요. 처음에는 이 노란 꽃이 진짜 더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수형도 너무너무 멋있고 네, 요런 야생화가 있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얘는 제가 키운 지 굉장히 오래된 유주나무예요. 지금 이제 올해 열매 다 떨어, 떨어지고 나서 이제 다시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요게 이제 점점 커지고 나중에는 완전 오렌지색으로 변할 거고요. 어, 꽃도 피우고 열매도 열리고 이거는 정말 사계절 동안 보는 재미가 있는 유주나무입니다. 어, 유주나무 굉장히 햇빛하고 바람만 잘 통하게 해주시면 잘 크는 식물이고요. 어, 이거 혹시 집에서 이런 열매 달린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얘는 요 옆에는 루피넘이라는 식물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잎이 하트 잎이고요. 이 식물은 굉장히 질감이 특이한데 어, 요렇게 약간 아이, 벨벳? 벨벳 질감이에요. 질감이 굉장히 특이하고 위로 지금 쭉쭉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저런 토분을 써보는데요. 이 보이시죠? 이 토분이 지금 되게 예쁜 그린색이었는데 완전히 이, 이 흙, 흙물이 너무 많이 들어서요. 그래서 제가 왜 토분을 좀 좋은 거를 써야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원래 이렇게까지 흙물이 들지 않거든요. 근데 너무 쉽게 흙물이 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아름다운 두갸 컬렉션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요 아래엔 아직 네, 분갈이를 못했는데요. 요새 이 황칠나무가 굉장히 굉장히 인기예요. 네, 근데 저는 사실 황칠나무 살 생각이 없었는데 어, 화원에서 정말 너무 저렴해서 오천 원짜리였는데 이게 굉장히 이렇게 어, 뭐랄까요? 이, 이게 대가 딱 길어서 위에 딱 이렇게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요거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보시면 어, 이 두갸르송 토분을 제가 써보니까요. 일단 물마름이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그냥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약간 저는 이게 예술작품 같은 느낌인데요. 어, 요거는 두갸르송 아니고 요게 아까 그 변해버린 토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건 식물을 지금 못 담고 있습니다. 바로 색깔이 다 변해버릴 것 같아서요. 근데 두갸는 오랫동안 썼던, 담았던 식물인데요. 이렇게 변형이 거의 없고 물마름이 너무 좋아서 어, 추천을 드리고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요거는 사실은, 어, 구매하기 진짜 어려운 토분인데 많은 분들이 아, 저를 도와주셔서 제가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선물을 받은 네, 토분이고, 그리고 보시면 얘는 옥시카르디움 브라질이라는 식물인데요. 어, 위로 이렇게 세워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늘어뜨려서 키우고 싶어서 지지대를 세워주지 않았어요. 이 잎이 식물이 재밌는 이유는 매번 나올 때마다 잎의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새 잎이 나는 거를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이것도 두갸르송, 어, 유약 화이트 벨팟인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 식물도 굉장히 잘 자라는 식물이에요. 이게 벨벳 싱고니움일 거예요. 네, 요것도 제가 삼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지금 너무너무 잘 자라고 아주 순한 식물, 식물입니다. 어, 요거는 정말 초보인 분들이 키워도 너무너무 잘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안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다 가드닝 하면서 필요한 물품들, 네, 물품들을 요렇게 다 구비해가지고 쓰고 있답니다. 전 여기를 바라만 봐도 배가 부르네요.
제 주변에는 이게 식물을 막 좋아하고 키우는 친구들이 없어서요. 사실 이런 거 좀 재밌게 얘기 나눌 친구들이 없어서 아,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아주 즐겁게 아침마다 나와서 아주 즐거운 가드닝을 요새 하고 있습니다. 팡아, 오늘 식물 구경한 거 어땠어? 어땠어? <laughs> 이제 저는, 어, 준비하고 공연을 가려고 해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안녕!